예, 아까 왔던 곳은 그 출렁다리고 지금은 울렁다리를 가는 이제 입구에 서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여기가 경관은 더 좋네요. 비슷하지만 아찔한 건 마찬가지고, 올라오니까 아까 반팔 입고 올라왔는데 이거 내려가는 길이라 춥네요. 쌀쌀하니까 감안하셔가지고 봄에는 아무래도 좀 춥네요. 산에. 동네 산이 아니라 여기는 그래도 높은 산이니까 이게 소금과 산이 뭐야, 왜 제2의 금강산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전망이 좋고 사람이 정말 많네요. 여기는 다리가 사람이 정말 많네요. 올라올 때는 별로 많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금요일 오전인데도 꽤 많은 사람이, 저 다리만도 뭐 거의 한 100명쯤 건너가고 있네요. 아까 한번 건넜는데 출렁다리 보이시죠? 이건 울렁다리라고 이름이 틀린데 경관은 거의 높이가 비슷하니까 경관도 비슷하고 느낌은 더 좋네요. 여기가. 건너가 올라갑니다. 아, 그렇죠. 아, 너무 멋지네요. 모처럼 만에 온등산이라 아, 정말 좋네요. 이제 조금 햇볕 받으니까 이제 좀 더워지네요. 아까보단 조금 용감하게 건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년이 많이 많은 거 보니까 힘내지 않으면 창피하겠네요. <laughs> 손잡이도 있고 아까보다 더 견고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까는 빈틈이 많았는데 여기는 빈틈이 없고 확실히 두 번째랑 여유가 있습니다. 뭐 저처럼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멀리 보시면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멀리 보시면 뭐 겁이 하나도 안 나고 좀 덜 무섭고 좀 걷는데 힘이 좀 나실 거예요. 저도 다리에서 뭐 사진 한장 찍고 싶지만 건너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긴 확실히 누구랑 같이 와야지 사랑이 더 샘솟는 것 같습니다. 방갈로도 보이고 1박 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서원주인데 원주에서 열차 타고 여기 뭐 한 6분이면 오니까 교통도 좋고 단체로 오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단체로 많이들 오신 것 같은데 여기는 밑바닥이 보이네요. 바닥이 보이게 돼 있네요. 이제 중간쯤인데 좋네요.
뒷다발성하니까 천천히 갈 수밖에 없지만 그런 법이 돼 있네요.
밑에는 무섭어서 못 찍고. 야, 여기 서봐.
여기 절반 오니까 바람이 너무 차갑네요. 시원한데 조금 차갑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전망은 제2의 금강산 얘기를 듣듯이 아주 그냥 엄청나게 좋네요. 동네 산이랑은 확실히 틀립니다. 아, 정말 언제든 다시 오고 싶네요. 여름에 날씨 좋을 때 그럴 때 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럴 때 겨울 여름에는 비 올 때, 겨울에 눈 올 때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걸 건널 수 없을 것 같아요. 미끄러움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절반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말하기 힘드네요. 여기는 이름처럼 울렁울렁 되네요. 앞에 분들 사진 찍게 이제 기다렸다 가야 됩니다. 아, 정말 너무 즐겁네요. 남자 혼자 보기에는 <laughs> 아까운 영상인데 호사를 부리고 있네요. 목이 성치 않은 제가 호사를 부리고 있네요. 참고로 저는 목허리 디스크 7년차 환자인데 교통사고를 6년 동안 3번 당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수술 안 받고 지금 버티는 게 그게 된 것 같습니다. 수술을 알고 3번 이상 하면은 뭐 할 수도 있지만 3번 이상은 권하지 않더라고요. 그런 증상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네이버 밴드는 장사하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 가려서 목침 하나도 지마켓은 2만원이고 뭐 5만원 밖에 없는 제품 하니까 알아보시고 구입하면 좋고, 너무 그 사람들 말을 듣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좋은 말, 중요한 말 많은데 장사꾼이 너무 많습니다. 별 수 없지만 들을 것만 듣고, 뭐 연세들이 있으시니까 나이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가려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 저도 뭐 안정되고 나서 탈퇴했으니까 아, 거의 다 왔네요. 100m 남았는데 섭섭하네요. <laughs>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시원섭섭하지만 다시 꼭 와서 다시 건너고 싶은 그런 매력이 아주 철철 넘칩니다. 혼자 보기 아까운 풍경입니다. 높이 올라와 있는 새도 보이는데 새들이 부럽네요. 새들처럼 노래도 생각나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 여기 이제 점점 사람이 더 많아집니다. 아이고, 단체, 연인들, 부부들 부럽네요. 혼자 오긴 정말 너무 고독하네요. <laughs> 그런 맛도 있지만, 아휴, 출렁다리, 울렁다리 이제 다 건너서 끝나가네요. 날씨가 좋은 편이라 봄 날씨 이 정도는 좋고, 밤에 비 온다니까 내일 안 오고 오늘 온 게 좋네. 신의 한 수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자지만 즐겁고 저녁에 술맛 정말 날 것 같습니다. 술 한잔 먹어줘야지. 이런 데 오면 아까 보니까 옥수수 막걸리가 맛있더라고요. 시음해봤는데 옥수수 막걸리 너무 맛있더라고요. 뭐 대추 과자 이런 거 뭐 전부 서비스로 많이 주는데 이제 슬슬 점심때라 밥을 먹어야 되는데 막걸리 한 잔 생각나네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한 30m 남았네요. 다 왔습니다. 이제 저는 사진 찍으러 이제 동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